짝살로트!
빵하 연구연구리서치 짐찰스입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오늘 아침부터 카마님과 지금 레이드를 겁나 하고 있는데 크리만 레이드를 지금 몇 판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아직까지 색이 다른 게 안 나왔다는 게 문제고요. 지금 또 초대가 와가지고 하고 있는데 내 초대는 하나도 안 받으시더니만 초대는 열심히 해주시네요. 이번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제 57마리 했었죠? 지금 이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 결과를 빨리 봅시다. 결과를. 이번에는 제발. 와우. 그리고 지금 또 카마님이 또 파워 체크 한다고 그래가지고 보나마나 레지스틸이 하면 껴있겠죠? 네, 클래식한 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쓰는 덱이 파비랑 마릴리랑 매깅 가겠습니다. 아, 힘드네요. 한번 하기. 됐다 됐다. 과연 첫 번째는 바로 스틸 나왔네요. 하하. 전자포 무서운데 얼마나 빨리 찰라나? 나머지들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효과가 별로죠. 맞아보겠습니다. 한번 파비가 전자포에 얼마나 약할지. 와우! 센데? 쎄. 그냥 불쎄 불쎄. 막아야겠죠. 한번 맞고 파비 좀 살려줍시다. 기구. 와우 와우. 기구까지 모으셨어. 이제 파비는 떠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안녕 파비. 매깅 갑시다. 매깅. 효과가 굉장하죠. 별거 의미 없이. 뭘 하나 다음에는? 아우 야. 아, 매깅 뭐 비벼볼만 하죠. 그냥 진폭이나 미친듯이 날려주면서 뒤질 것 같으면 한 번 더. 3연속 진폭. 아이, 한 대 맞으면 뒤질 것, 안 뒤진 참을 수 있나? 치근 버틸 수 있어. 역시 슈리의 꽃 마릴리군요.
치근 아프요, 치근. 오호, 라뗐네. 아, 가망이 없습니다. 가망이 없어요. 발악 한번 해보자. 발악, 발악, 발악. 잠깐, 저 마릴리 살아있잖아 지금. 아하, 에헤. 그래서 오늘 좀 이따 저녁 6시부터는 레지스틸 레이드 아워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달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적 같은 경우에는 크리만을 지금 몇 판 한 거야 지금? 62, 5판 정도 더 했네요. 아직 안 나왔고요. 레지스틸 하나, 둘, 셋, 넷, 네 판 했는데 53, 62, 81, 43 나왔네요. 이따 좀 더 해보고 오늘은 또 고개체 레지스틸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쪽 말고 롯데타워 한강에 왔습니다. 한강 앞으로 지금 뭐지? 레이드아워 19분 남았는데 어차피 제가 초대해도 잘 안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한강에서 레이드 무료 패스 한두 판 정도, 여기 체육관에 한 2개 정도 있거든요. 2개만 하고 나머지는 초대받아서 레지스틸 진행하는 걸로 지금은 편의점을 갑니다. 킹커피. 자, 여기 레이드가 2개가 열려 있습니다. 2개 한강. 여기 연못 같은데 왜 연못에 보트를 여기다 세워놓고 집어넣었을까요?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네, 저쪽이 한강입니다. 저쪽이 한강. 대충 자리를 잡고 레이드 할 준비를 해야겠네요. 드디어 드디어 레이드 아워 시간이 30초 정도 남았네요. 이쪽 한강인데 첫 번째 레이드는 여기서 찍고 두 번째는 한강이 좀 보이는 데서 찍어야겠습니다. 바로 앞이 한강인데 참 앉을 자리가 적당한 데가 없어가지고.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레지스틸 초대, 초대. 바로 봅시다. 13982 100인데, 아하, 부계정.
Nope. 꽝 71 본계정. Nope. 아, 77. 두 번째, 드디어 저 한강이 좀 보이는 view에 왔습니다. 자, 무료 패스가 아니었네. 부계정 확인. Nope. 아하, 몇이니? 89? 89. 본계정은? Nope. 아, 75. 아, 그냥 잡으면 재미없으니까 이번에 원고정을 좀 하는데 재밌게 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 원이 작으면 작을수록 포획률이 올라가거든요. 그냥 대충 던져도 되니까. Nice. Nice에 잡히진 않겠지. 설마. Nope. 이 정도면 될래나? 그냥 던져도 되겠다. 아, Great. Nope. 이제 excellent. Excellent는 회색 안쪽으로 들어오게 해야 돼, 원이. 요 정도. Excellent. 아. Nope. 자, 이제 극한으로 가보겠습니다. 더 줄여, 원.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아, 요 정도. 아, 진짜 작다. Excellent. Excellent. 아, 아싸. 이보다 더 원 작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아, 이 와중에 부계정은 못 잡고 있고요. 6개 잡았고, 1375는 아, 이 정도. 자, 이제 여기 <laughs> 이제 체육관이 12분 뒤에 하나 열리긴 하는데 그 전까지 초대를 좀 기다려 봅시다. 그러면은 또 자리를 이동해서 차에서 대기해야겠네요. 싸늘해가지고 춥습니다. 한강에 이 시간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어. 어허, 7초, 6초, 5초, 4초, 3초. 아, 간신히 잡았습니다. 자, 봅시다. 볼 12개. Nope. 아이구야. 꽝이 67.
짝살로트.
Nope.
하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여기까지만 합시다. 부계정부터 확인해보고. 너는 아이구야 52 망했네요.
Nope.
본계정은요.
Nope.
그렇게 해서 오늘 레이드아워 지금 14분 남았는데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 뭐 결과만 따로 찍든가 할게요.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빵빵. 자, 이번 초대받은 거 결과는요.
Nope.
꽝 58. 또 한 번의 초대. 과연?
Nope.
아하, 71. 또 한 판. 이번에는 아하하, 44.
Nope.
와우, 부계정부터 과연?
Nope.
꽝.
Nope.
아우, 5286. 부계정입니다.